자, 제이영어학원입니다. 자, 오늘 press 두 번째 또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까 첫 번째 우리 다 끝냈고요. 이제 두 번째 press. 자, 똑같아. 아까 press 뭐라 그랬어요? 십팔 강에서 우리 했죠. Press는 기본적인 뜻이 누르다, 밀다. 그 정도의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보세요. 자, 접두사 보세요. 첫 번째 depress 보이죠? 야, 우리 de 했잖아. De. 우리 de가 붙으면 de는 기본적인 접두사 개념이 아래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 삭제, 제거. 제거의 뜻이 있어. 없어지는 게 de야. 여기서는 아래쪽이야. 그럼 depress 연락이 쉽지 않냐? 밑으로 내리 누르는 거잖아. 그게 depress 아니야. 그래서 depress는 두 가지를 정리하세요. 누르다라는 뜻이 있어. 기본적으로. 누르다. press의 뜻이 있어. 근데 이게 우울하게 하다라는 특정 뜻이 있죠. 아니면 야, 경제 얘기할 때, 경기나 경제 얘기할 때 경제라고 쓸게요. 헷갈리니까. 경제를 뭐하다? 침체시키다라는 뜻이 있죠. 경제를 침체시키는 게 depress입니다. 됐죠? 자, 그러니까 요 de가 접두사가 아래쪽이나 삭제 제거의 뜻이 있다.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 depression은 당연히 명사니까 우울함 아니면 경기 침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그 밑에 recession이 나온 거야. Recession이 뭐예요? 이것도 경기 침체야. 경기 침체나 불경기입니다. 아까 depression이 뭐라고요? 우울함, 우울증 아니면 침체, 경기의 침체, 경제 침체의 뜻이 있고 그거하고 동의어가 recession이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사단어 선생님이 정리한 거예요. Recess는 뭐예요? Recess. Recess는 뭐냐면요. Recess는 아, 휴식 시간이야. 휴식 시간. 쉬는 시간. 니네 학교에서 자, 공부한 다음에 자, 십 분 쉬죠? 그게 recess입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Oppress 할 때 이것도 접두사를 정리하면 쉽죠. 원래 오피는 오비입니다. 오비는 앞이야. 근데 O 다음에 B가 같은 스펠링이 나오면 그죠? 뒤에 있는 스펠링이 따라, 따라가는 거야. 원래 이게 무슨 말이냐? Oppress거든요. Oppress. 그런데 이게 발음이 힘드니까 요 B 있죠. B. B가 P를 따라가서 oppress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앞 앞에 있는 것을 press하는 거죠. 누르다 밀다. 앞에 있는 새끼를 누르다 밀다. 그죠? 그래서 oppress로 잘 나오죠? 억압하다입니다. 억압하다. 야, 독재자가 억압하다 할 때 그 억압이야. Oppression 뭐예요? 이게 억압입니다. 억압. 됐어요? 자, 그러면 suppress 보세요. Suppress 할 때도 보세요. 맨 앞에 자, 에스유피가 붙었죠. 얘도 똑같은 개념이야. 얘는 뭐냐면 원래는 접두사가 에스유비입니다. Sub 뭐예요? Subway 할 때 아래 아래 지하철 할 때 그 sub야.
그죠? 원래 sub가 아래야. 그런데 봐봐. 얘도 똑같아. 원래 에스유비인데 SU 다음에 스펠링이 뒤에 있는 놈을 따라갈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원래 suppress야. 근데 뒤에 P가 있으니까 이 B를 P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suppress가 된 거죠. 그럼 선생님, suppress 뭔 뜻이에요? 밑으로 누르는 거잖아. 얘도 뭐예요? 억압하다야. 쉽죠? Suppression 뭐예요? 억압입니다. 그러니까 oppress나 suppress는 거의 비슷한, 거의 똑같은 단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제 그 다음 이제 repress입니다. 야, re는 우리 알잖아. 다시죠, 다시. 다시라는 뜻이니까 다시는 당연히 강조의 뜻도 있겠죠. 그러니까 계속 누르는 거죠. 계속 누르는 거. 근데 이제 자, 이 repress하고 repress 이 명사형이 repression인데 얘는 어떤 뜻으로 많이 쓰이냐면 강, 감정 있죠. 감정. 강, 감정 등을 억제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나와. 억압하다가 아니라. 그래서 repression 하면 감정 등의 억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문으로 바로 갈게요. 자, 보세요. I don't want to depress you. 나는 원하지 않아. 너를, 그죠? 우울하게 하기를 원하지 않아. 너를 우울하게 할 것을 원하지 않아. 아래로 누르다. She suffered from severe depression. 그녀는 고생을 했죠. 뭐로부터요? 심각한 depression, 우울, 우울증으로부터 고생을 했죠. 쉬워. 자, 이제 세 번째 줄 보세요. Before the economic, 야, economic이 경제의라는 뜻이니까 depression은 뭐겠니? 침체죠. 경제 침체 전에 people were active in leisure. 사람들은 뭐 했대요? 굉장히 활동적이었대. 레저 활동에서. 됐죠? 레저에서 굉장히 활동적이었대. 경제 침체가 오기 전에. 야, 여기서 depression은 economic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침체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문맥, 그래서 문맥이 중요한 거야. 됐어요? 문맥. 영어로 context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문맥이 중요해요. Many people lost their jobs. 많은 사람들은 일자리를 잃었어요. 뭐 하는 동안에요? Recession 동안에. Recession도 뭐라고요? Depression. 경제 침체라고 그랬잖아. 경제 침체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어요. 넘어갑니다. Everyone went outside. 모든 사람들은 밖으로 나갔죠. 어디로? 운동장으로. 뭐 하는 동안에? Recess 동안에. 휴식 시간. 그죠? 학교 휴식 시간 동안에 모든 애들이 운동장으로 밖으로 나갔어요. A good government will not oppress the people. Oppress 아까 기억나죠? 앞에 있는 걸 내리 누르다. 그래서 억압하다. 훌륭한 정부는 사람들을 억압하려 하지 않죠. 당연하죠? 이런 나라가 좋은 나라. 우리나라는 아직은 나쁜 나라. 그 다음 보세요. 자, people are groan. 우리 groan이란 말이 신음하다야. 사람들이 신음 중이에요. 어디 하에서? Under the oppression of the dictator. 야, dictator가 독재자야.
Dictator가 뭐라고요? Dictator가 독재자입니다. 그죠? Dictate라는 단어 있죠. Dictate. Dictate가 뜻이 두 가지가 있어. Dictate가 받아쓰기 하다는 뜻도 있고. 그래서 니네 dictation이라는 명사를 쓰죠. 학교에서 받아쓰기 할 때. Dictate가. 근데 dictate가 명령하다는 뜻이 있어. 그래서 얘가 독재자야. 독재자의 oppression 아래에서. 그럼 독재자의 oppression이니까 뭐예요? 억압이죠. 억압하에서 신음하고 있는 중이에요. Her suppressed emotion, 그녀의 억압된 감정은 십 년 동안의 억압된 감정이 release 됐습니다. Release는 밖으로 내보내다. 배출되었어요. 됐죠? 여기서 suppress는 repress라는 단어, repressed라고 써도 repressed라고 쓰면 더 좋죠. 그 다음 봐. 자, suppression of disagreement. 야, 불일치, disagreement가 불일치죠. 불일치 억제는, 억압은 should never be made. 어떻게 해요? 절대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여기서 disagreement는 의견, 의견이 불일치잖아. 의견이 불일치 억제는 반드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그죠? 의견이 일치하면 어떻게? 억제하지 말고 밖으로 내보내라. 그 얘기죠. 서로 알게 해라. 그 다음 보세요. She does not seem to repress her feeling. 그녀는 보이지 않아요. 뭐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repress 아까 억제하다 기억나죠? 특히 감정 얘기할 때 repress를 많이 쓴다고 얘기했죠. 그녀의 감정을 억제하려는 듯 보이지 않아요. 자, the repression of anger. 분노의 억제는 lead to가 야기시키다죠. 야기시킬 수 있어요. 건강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어요. 분노의 억제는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repress 두 번째, 첫 번째 우리 앞에 십팔 강에서 했고 오늘 두 번째 repress 두 번째 얘기했습니다. 자, 누르다, 밀다. 그럼 repress 수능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은 거의 대부분 다 끝냈습니다. 자, 어휘가 힘입니다. 자, 수고했어요. 제이 학원이, 제이 영어학원이었습니다.